여러분 잘 보셨나요? 저는 우리 학교가 벌써 100살이나 되었다는 것이 실감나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교육활동과 축하 메시지를 보니 학생들의 학교를 사랑하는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지네요.
그럼 지금부터 2부 장현초등학교 개교 100주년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는 1절을 부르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교장 선생님께서 우리 학교의 100주년을 기념하여 학생들에게 좋은 말씀을 들려주신다고 합니다. 모두 함께 잘 들어볼까요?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안녕하십니까? 본교 교장 이민경입니다. 새 생명이 탄생하는 이 찬란한 봄에 100주년을 맞이하게 된 장현초등학교가 무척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자랑스러운 자리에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 먼저 100주년 기념을 축하해 주신 교육장님, 동문님들, 학부모님들, 내빈들께 감사드립니다. 훌륭하신 분들의 축사와 고귀한 말씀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저는 교장으로서 우리 장현 교육 가족들에게 무슨 말씀을 드릴까 고민 고민하다가 우리 장현 교직원들의 마음을 모두 담아놓은 시를 한 편 써보았습니다. 짧은 글재주이나 100주년 장현 사랑에 대한 진심과 자부심을 넣었으니 마음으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장현 100년의 긍지, 1000년의 도약으로. 1살, 10살, 50살, 100살. 너희들은 100살이 얼마나 많은지 아니? 1922년 5월 24일 학교가 태어나고 1926년 일본인 교사 우에무라에 대항해 어린 학생 신분으로 독립운동에 나선 장현 6학년 학생들의 애국심이 바로 너희들이 다니는 이 교문 안에 있었어. 1950년대 6.25 한국전쟁 때 학교가 불타 교실이 없어 관사에서 배우고 공부하며 미래를 꿈꾸던 그 마음이 하늘 높이 솟아오르며 끝없이 자라는 저 우람한 느티나무에 있었어. 가양, 풍양, 장승초등학교도 모두 장현에서 나왔고 13,000여 명의 졸업생을 배출시킨 이 지역의 공교육의 산실이 된 긍지심이 바로 너희가 공부하는 교실 구석구석에 심어 있었어. 과학자, 선생님, 연예인, 유튜버, 운동선수 등등 100년 동안 얼마나 많은 꿈들이 꿈꾸어지고 이루어져 갔는지, 그리고 그 꿈들을 이루기 위해 부모님, 선생님, 교직원, 장현 동문 선배님들의 땀방울 방울과 힘찬 응원이 너희가 뛰어다니는 운동장 여기저기 배어 있었어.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절대 넘어지지 않는데 100년이란 이 영광스러운 바로 이 시간에 어떤 어려움이든 어떤 고난이든 이겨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장현초등학교 학생들인 내가 있었어. 축하해. 사랑해. 바로 내가 100년의 시작에서 우리 장현초등학교 100주년의 주인공이라는 걸 반드시 기억해. 너희들이 있어 새로운 천년을 시작할 수 있어. 100년을 지켜온 긍지의 이곳 장현초등학교 학생이니 무엇이 되던 너는 소중한 장현인이고 무엇을 하던 너는 잘 해낼 거야. 너희들의 동문 선배님들처럼 꿈을 가지고 그 꿈을 꼭 이루어가는 자랑스러운 우리 장현초등학교 학생인 너를 우리 모두는 응원해. 높이 높이 하늘 높이 뛰어오르자. 천년의 희망을 열 우리 장현인이여. 2022년 4월 29일 자랑스러운 날에 감사합니다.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교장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 이번 순서는 개교 100주년을 맞이하여 여러 곳에서 보내주신 축하의 마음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교육장님을 비롯하여 총동문회장 겸 학교 운영위원장님, 그리고 학부모회 임원단께서 축하의 말씀을 영상으로 보내주셨다고 합니다.
정말요? 대단하네요. 산림기술경영연구소에서도 100주년의 축하의 의미로 나무를 10그루나 보내주셨다고 합니다. 예쁘게 잘 돌봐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함께 어울려 즐겁게 큰 꿈을 키우는 학교. 장현초등학교 개교 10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리남양주 교육지원청 교육장 최상익입니다. 1922년 개교하여 원래 100주년을 맞이하는 장현초등학교 교육공동체 여러분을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장현초등학교는 긴 언덕을 지나 100년의 역사를 지켜온 자랑스러운 학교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곳에서 여러분은 100년의 자부심을 가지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역사와 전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큰 꿈을 가진 학생, 존경하는 선생님, 밀어주시는 학부모님, 든든하게 뒷받침해 주시는 동문이 있기에 작년 100년이라는 자랑스러운 역사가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장년초 학생 여러분, 자부심을 갖고 100년을 넘어 새로운 미래를 향하여 힘차게 나아가시길 바라며 작년에서 키운 꿈을 마음껏 펼쳐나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꿈을 교육장도 적극 지원하고 응원합니다. 끝으로 코로나로 힘든 시기를 맞아 장년초 교육가족 모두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동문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49회 졸업생이며 현재 총동문회 회장을 맡고 있는 정진춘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을 동영상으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저도 벌써 졸업한 지 47년이 되었습니다. 뜻깊은 100주년에 즈음하여 동문회장을 맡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하며 그동안 훌륭하신 동문들이 많이 있었지만 우리는 앞으로도 또 100년을 책임지고 우리 모교를 발전시켜야 하며 우리 후배님들이 앞날이 희망차게 전개되길 바랍니다. 따라서 꿈과 목표를 향해 매진하는 동문이기를 부탁드리며 짧게나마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현초등학교 학부모회 회장 김혜연입니다. 100년의 역사가 100년의 미래를 만든다. 장현초등학교 개교 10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학부모회 회장으로서 장현초등학교 개교 100주년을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앞으로도 많은 인재를 양성하는 장현초등학교가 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장현초등학교 화이팅!
안녕하세요. 장현초등학교 학부모회 부회장 신혜경입니다. 우리 장현초등학교의 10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는 우리 학교 학생 여러분들도 학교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즐거운 학교 생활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장현초등학교 감사 전나영입니다. 학교라는 의미는 교육의 중심으로서 학문을 익히고 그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곳입니다. 100주년을 맞이했다는 것은 선생님들, 학부모님들, 학생들의 헌신적인 노고와 자부심 긍지로 이뤄낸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문과 학문 발전에 기여하고 단결의 기회가 200주년, 300주년이 되기를 바라며 장현초등학교 개교 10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저는 장현초등학교 26회 졸업생이며 여러분의 선배인 84살의 유택규입니다. 100년을 기념하는 뜻깊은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 너무나 행복합니다. 제가 학교를 다닐 때에는 학교 건물이 6.25 화재로 소실되어 지금의 교장관사에서 졸업식을 하기도 하였답니다. 지금은 4층으로 본관과 후관으로 나누어져 여러분이 공부하고 있지만 말입니다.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장현초등학교를 다니는 여러분, 여러분의 자신의 모교가 자랑스러우신지요? 저는 지금도 장현에 살며 한시도 장현학교를 다녔다는 것을 잊지 않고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00년의 역사는 바로 우리나라의 역사이며 여러분의 역사임을 잊지 말고 자랑스러운 장현초등학교의 후배가 되어주세요. 다시 한번 100주년을 축하드리며 여기서 간단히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학교의 100주년을 축하해 주시는 마음이 듬뿍 담겨있는 메시지 잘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예쁜 케이크 들어왔어요.
깜짝 놀라셨지요? 개교 100주년을 기념하여 교장 선생님과 전교생을 대표하여 학생자치회가 함께 축하 케이크를 커팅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생일 축하 노래가 끝나면 교장 선생님께서는 촛불을 꺼주시고 교실에 계신 학생들과 선생님들은 큰 박수와 환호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시작! 하면 다 함께 생일 축하 노래를 힘차게 불러주세요. 시작!
백년 축하합니다. 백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현초 백년 축하합니다.
아, 케이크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그럴 줄 알고 급식실에서 오늘 점심에 맛있는 떡을 준비해 주셨다고 하니 학생 여러분들도 이따 맛있게 드세요.
역시 100년의 역사와 전통을 지닌 장현초, 센스도 100점이네요.
이제 2부 마지막 순서입니다. 오늘 개교 100주년의 주인공인 우리 장현초등학교의 교가를 모두 함께 씩씩하게 불러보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벌써 헤어질 시간인가요? 너무 아쉽네요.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아직 3부가 남아있으니까요. 3부에서는 장현초등학교 학생들이 개교 100주년을 맞이하여 애교심과 학교에 대한 긍지를 키우고자 실시했던 다양한 교육활동과 센스 넘치는 축하 메시지, 그리고 장현초등학교 선생님들께서 만들어주신 축하 영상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3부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